그대여 그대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그죠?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
커피 집회하는 것 같아.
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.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.
우리 옷도 입어서 뭐 하는 것 같다.
그대는
다 노숙자 같아. 뭘, 뭘 하는 것 같아.
일이 많았죠. 외로움을 잃어버렸죠. 그대 흔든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을 털어버리고
땅, 땅.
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